일 회차, 이 회차 다 잘 쓰셨고요. 우리 인강으로 하는 선생님들도 또 첨삭 잘 내시고 하셔서 포인트 되는 것들, 문제점이 되는 것들 한 번씩 더 잘 쓰실 수 있도록 하루 한 주에 하나씩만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. 영교론 하나, 영어학 하나, 또 인력문학 하나 이렇게만 하면은 일주일에 여러분 한 육 점씩만 올린다라고 하면은 많이 남아있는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충분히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절대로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어, 천천히 올라가시면 됩니다. 어, 우리가 항상 뭐 one point lesson이라고도 하잖아요. 골프도 그렇고 뭐 무슨 테니스도 그렇고 모든 운동도 다 마찬가지고요. 한꺼번에 모든 걸 다 올릴 수는 없어요. 내가 오늘은 이 포인트 하나만 내가 올린다 이런 마음으로 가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실력으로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올해는 합격한다 이 마음만 가지고 가시면은 되겠습니다. 날씨가 뭐 궂으나 또 좋으나 또 좋은 마음으로 또 공부하시고 조금 지금 이제 칠월 달 지나면 조금 힘든 시기이지만 조금 더 힘내시고 또 인강 선생님들도 마찬가지로 토요일 날은 또 나와서 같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새로운 문제도 조금 더 풀어보고 또 우리가 지난번 토요 스터디반의 그 영교 시간에는 또 우리가 읽지 못했던 article들 한번 또 같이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가졌었거든요. 그래서 다방면으로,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는 한 가지 방법만으로는 할 수 없어요. 이쪽 저쪽에서 막 이렇게 도움을 줘야 돼요. 그래서 그냥 하나로만 공부한다라고 해서 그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방법으로 내가 공부했던 것에 부족함을 채워주고 또 그것을 메꿔가고 이러한 식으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어, 어딘가에서 이제 들었는데 왜 우리가 도파민이 왜 즐거울 때 나온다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막 재밌는 거를 하거나 뭐 어디 어, 워터파크에 가거나 이런 것들도 재밌겠지만 사실은 여러분 감동했을 때 받는 도파민이 재밌는 거 할 때보다 몇 배가 더 나오는지 아세요? 사천 배가 나오는, 사천 배. 전 그거 듣고 정말 놀랬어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공부를 하면서 어 맞아 이랬었구나라고 이렇게 내가 공부했던 것을 그동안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감동을 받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어딘가 저기 워터파크에 가서 노는 친구들보다 더 즐거운 사천 배의 도파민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. 공부하는 게 결코 슬픈 일이 아니라 오히려 더 즐거운 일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친구들이 막 여름에 어디 놀러 가고 어디 가고 막 이런 거가 꼭 그것만이 사실은 즐거운 일이 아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여기 나와서 이렇게 공부하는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의 미래이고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의 역군이 되는 <laughs> 정말 좋은 선생님들이 될 거라는 믿음으로 저도 가르치기 때문에 저도 항상 여러분들한테 감동받고 또 즐거운, 오히려 어디 가서 노는 것보다 더 여기 있는 게 더 즐거워서 매일매일 오고 싶어요. 근데 매일매일 못 오는 게 슬플 뿐이죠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남은 시간 더 즐겁게 공부하시고 꼭 우리 나중에 합격해서 또 좋은 이야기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